홍제전기자전거입니다. 스쿠터가 하나 들어왔는데요. 번호판이 달린 진짜 전기 스쿠터예요. 배터리 보세요. 와, 타이어 한번 갈아볼게요. 한 4, 5천 와트 이상 될 것 같아요. 지금 비드가 타이어하고 유리하고 분리가 안 돼서 이런 비드 빼는 공구를 해야 됩니다. 이런 걸로 또 잘 닦아줘야 됩니다. 비드 크림 발라주고요. 쏙 들어가겠죠? 바퀴 교체하였고요. 바퀴 조립하기 전에 이게 바람 새는지 뿌려서 확인해야 돼요. 이런 브라켓도 휘었네요. 망치 때려서 좀 펴드릴게요. 축하고 너트에 녹이 많았어요. 여기가 부식됐죠? 방청 윤활제 W 좀 뿌려서 다시 더 녹이 안 슬게, 여기 보시면 녹이 많이 슬었죠? 녹이 안 슬게 좀 해드릴게요. 임팩트로 세게 조여주세요. 네, 사이드 미러가 또 마음에 안 들게 삐뚤어져 있네요. 이것 좀 잡아드리겠습니다. 서비스. 타이어 교체 다 되었습니다. 새 타이어.